오늘 저는 서원 하나님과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약속이라는 걸 많이 하게 됩니다. 이 약속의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다른 사람과 앞으로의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미리 정하여 둠 또는 그렇게 정한 내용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만남을 약속할 수도 있고 계획을 약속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약속이든 그것을 신실하게 지킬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흔히 하는 약속을 가볍게 여기거나 쉽게 바꾸거나 또 함부로 여긴다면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깨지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이 여러 개로 겹치도록 약속한다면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할 수도 있는 것이죠. 따라서 약속할 때는 내가 지킬 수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고 신중하게 그 약속을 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내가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할 때가 있죠. 반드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을 때, 또 얻고자 하는 것이 있을 때 무리하게 약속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랑하는 남녀가 서로 약속할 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남자들이 사랑하는 여인을 앞에 두고 이렇게 고백하죠. 널 위해서라면 난 밤하늘의 별도 따다 줄 수 있어. 또 내 목숨처럼 널 사랑할게 라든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도록 해줄게 와 같은 고백을 합니다. 다행히 저는 그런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은 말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 말은 내가 당신을 이만큼이나 사랑해, 내가 당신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라는 뜻을 담은 일종의 과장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때는 우리는 말도 안 되는 과장법이 섞인 말이지만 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 순전히 거짓말이다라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약속을 할 때 당시에는 정말 나의 진심을 담아서 고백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무리 진심이라고 하지만 그 약속은 지키지 못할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난 아직도 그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 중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혹시나 만약에 처음부터 지킬 마음도 없었으면서 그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짓 약속은 말할 것도 없고요. 처음에는 진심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지키지 못한 약속 또한 그 책임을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약속은 진심이든 아니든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것이지 어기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서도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하죠. 사적인 것을 떠나서 공적인 자리에서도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신뢰가 무너지고 책임을 지기 마련입니다. 일부러 약속을 어기는 경우를 제외한다면 처음에는 지킬 마음으로 약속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미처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럼 왜 마음과는 다르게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나 자신을 알지 못하고 섣부르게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이 한 사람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인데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했었죠. 하지만 결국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22장 57절에서 61절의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뭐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부인합니다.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그리고 그때 예수님의 말씀대로 닭이 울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 보면 베드로는 분명히 자신 있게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당당하게 확신했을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거짓으로 맹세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간과했던 것은 자신을 너무 몰랐던 것이죠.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결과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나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했기 때문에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적당한 자신감은 좋지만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무리하게 하나님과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너무 다급하고 절박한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 능력을 벗어나는 일인 줄을 알면서도 맹세하거나 약속을 맺게 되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 보여지게 되죠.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수능 시험을 볼 때에도 또 사업을 할 때도 결혼을 할 때도 급박한 상황이 닥쳐오게 되면 무리하게 하나님과 약속을 하는 경우가 있죠.
제자훈련을 하다 보면 자신의 솔직한 감정과 고백을 많이 나누게 됩니다. 학생들의 경우에는 실존적인 문제들, 이성 친구나 거짓된 마음, 학업, 대학, 취업, 미래 이런 것들을 고백하게 됩니다. 자신들의 미래의 일들을 상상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인데 멋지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서도 그래서 좋은 대학에 가야 하고 좋은 직장에 취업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저도 학생 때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정말 멋지게 하나님께 쓰임 받다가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렇게 고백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생전 금식기도 한번 안 하다가 꼭 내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 며칠씩 금식기도 하면서 하나님께 구하다든지, 아니면 또 좋은 대학, 좋은 직장에 합격시켜 주시면 제가 11조가 아니라 10의 3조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과 무리하게 약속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당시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께 고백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라는 말이 있듯이 사정이 절박할 때는 무리인 줄을 알지만 그래도 문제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그 정도는 감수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이 더 컸었던 것 같아요. 막상 절박한 사정이 해결되고 나면 아무래도 거기까지는 무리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 무리하게 맺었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과 이렇게 무리하게 약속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내 멋대로 이기적인 약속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야곱을 상대로 여러 번 변개했던 이 라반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29장 내용을 통해 라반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려주고 있는데요. 라반은 브두엘의 아들이었고 리브가의 오빠였고 또 야곱의 삼촌이었습니다. 그리고 딸 레아와 라헬을 두었죠. 그런데 라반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람을 이용하고 이익의 소용이 없으면 용납하지 않는 자기중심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라반은 자신의 여동생인 리브가를 이삭에게 시집보내고 여러 해가 지난 후에 조카였던 야곱이 찾아오자 그를 맞아들이며 야곱이 라헬과 결혼하는 조건으로 7년을 봉사하도록 시키죠. 하지만 야곱은 야곱과의 약속을 어기고 언니 레아와 혼인을 시키면서 라헬을 주는 조건으로 또다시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일하게 했습니다. 이후에도 야곱은 많은 야곱과 맺은 약속들을 위반하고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었죠. 하지만 라반에게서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한 야곱이 자신의 가족들과 가축들을 데리고 도망치게 됩니다.
라반은 너무나 화가 나서 야곱을 추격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라반의 꿈속에 나타나 야곱을 해치지 말라라고 경고하면서 라반이 돌아가게 됩니다. 라반의 모습은 야곱을 대할 때 순전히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려고 했습니다. 약속을 어기고서 자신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면서 또 내 멋대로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우리는 라반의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본받으면서 정직하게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야 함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사람과 하나님이 맺은 약속, 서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서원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1절에서 8절에 나타나는 사람에 대한 서원, 그리고 9절에서 13절에 나타나는 가축에 대한 서원, 14절부터 25절에 나타나는 집에 대한 서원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서원에 사람, 가축, 집에 대한 서원에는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나타나는 공통점은 자발적으로 하는 서원이다라는 거죠. 서원은 어떤 특정한 사안을 두고 하나님께 서약하고 다짐하는 일입니다. 이를테면 한 해 동안 제가 이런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살겠습니다 라고 서약하거나, 또 하나님께서 정해두신 예물 외에 추가적으로 예물을 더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약하는 것이 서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서원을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서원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죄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서원은 전적으로 서원하는 사람, 서원자의 자원에 따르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사실을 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2절 말씀에 보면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이라고 고백하고요. 9절에 보니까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또 14절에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이라고 고백합니다. 본문을 눈여겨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먼저 서원하라라는 명령을 내리지 않았어요. 다만 어떤 사람이 서원을 하면 그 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지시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원이 먼저고 그 다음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지시사항이다라는 거죠. 서원을 하지 않는 이상 어떤 지시사항의 적용도 받지 않습니다. 이처럼 서원은 자발적으로 하는 약속으로서 서원자의 자원이 중요한 것이죠.
두 번째 공통점은 서원은 있는 그대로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서원이 비록 서원자가 자원해서 하는 약속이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과 맺은 약속이기 때문에 임의로 변경할 수가 없고요. 책임감을 가지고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2절에 보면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또 9절과 10절의 내용을 보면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또 14절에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서원할 때 사람을 서원하든 가축을 서원하든 집을 서원하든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서원하든지 그 내용은 서원자가 얼마든지 자유롭게 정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무엇이 됐든 간에 일단 하나님께 서원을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에 따르면 정해진 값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죠. 정해진 값은 서원자가 임의로 변경할 수가 없었습니다. 있는 그대로 지켜야만 했죠. 어느 정도로 철저하게 지켜야만 하냐면요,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비유로 표현해보면 예를 들어 100만 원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서원해놓고 50만 원으로 줄이는 것도 금기사항이었지만 반대로 50만 원을 드리기로 했는데 중간에 100만 원을 드리는 것도 금기사항이었습니다. 9절과 10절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요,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서원은 이렇게 중간에 임의로 변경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월한 것에서 열등한 것으로 변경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열등한 것에서 우열한 것으로 변경하는 것도 안 됩니다. 서원은 반드시 있는 그대로 지켜져야 하는 것이죠. 서원의 세 번째 공통점은 여지가 있는 약속이다라는 겁니다. 서원은 하나님과 맺은 약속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죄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저런 불가피한 사정 때문에 서원을 온전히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가축을 바치기로 서원을 했는데 가축이 다치거나 병들거나 죽게 되면 또는 부정해지게 되면 하나님께 서원 제물로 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서원자는 의도치 않게 그리고 불가피하게 서원을 어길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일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서원자가 뜻밖의 상황으로 인해서 서원을 어기는 불미스러운 일을 생기지 않도록 여지를 마련해 주셨는데 그게 뭐냐 하면 서원을 무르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11절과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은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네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아멘. 서원을 무르는 방법은 원래 드리기로 했었던 가축의 값을 매기고 그 값에 20%를 추가해서 성전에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5분의 1이니까 20%가 맞죠. 예를 들어 서원 제물이 100만 원짜리였다라고 한다면 120만 원을 드리고 서원을 무르는 겁니다. 얼핏 보기에는 어차피 추가 비용을 내야 하는데 이게 어떻게 무르는 거냐, 그리고 20%라 되는 것은 너무나 과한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잘 생각해 보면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깊은 은혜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자칫하면 어길 뻔했던 이 서원에 추가 비용을 조금만 더 내므로써 물을 수 있게 해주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계약을 위반했다고 판정하고 위자료를 지불하도록 하는 것과 해지한 것으로 인정해서 위약금을 내도록 하는 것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추가 비용으로 계약 위반을 계약 해지로 변경해 주었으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두 번째로 추가 비용을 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120%라고 표현해 보니까 되게 커 보일 수 있는데요. 실제적으로는 120%가 아닙니다. 왜 그런가 잘 생각해 보면 예를 들어 100만 원짜리 서원 제물을 차질 없이 그대로 드렸으면 우리가 100만 원을 드린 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제물이 부정하게 되어서 추가 비용으로 120만 원을 드리고 서원을 물렀다라고 생각해 보면 또 그리고 부정해진 제물은 그대로 자신의 소유가 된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서원을 무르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치른 대가는 120%가 아니죠. 그저 20% 남짓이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요, 이 20%의 위약금만 받으시고 서원을 물러주시게 된 것입니다. 이런데도 과할 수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히려 감사한 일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서원자의 경제적인 형편에 따라서 이 서원의 비용조차도 조정할 수 있도록 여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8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사람을 서원으로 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대략적으로 설명하자면 어떤 사람이 일정 기간 동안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기로 서원하면 연령대에 따라서 정해진 값을 드려야 했었습니다. 그 값은 오늘 본문의 3절에서 7절 말씀에 잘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을 드리기로 서원은 하고 싶은데 자기 연령에 해당 값을 드리기에는 경제적인 상황이 여의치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의 사정을 헤아려서 서원자가 자신의 형편에 맞게끔 서원값을 정하도록 배려해 주신 겁니다. 이처럼 서원은요, 물을 수도 있고 서원자의 형편에 맞게 정할 수도 있는 여지 있는 약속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서원을 기쁘시게 받는다라는 거예요. 서원은요, 하나님의 어떤 명령사항이 아닙니다. 사람이 자발적으로 하는 약속인 것이죠. 그런데 사람이 자원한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토록 세밀하고 면밀하고 친절하게 말씀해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서원을 기쁘시게 받으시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다짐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 서원은요, 신실하게 지켜져야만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신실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의 서원을 허투루 여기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지키도록 요구하시는 겁니다. 서원을 시작하는 것은 전적으로 나의 몫이지만 일단 시작한 이상 최선을 다해서 충성스럽게 지켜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서원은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인간의 노력으로 완성이 됩니다. 몇 번씩 반복했다가 했다시피 서원은 이 서원자의 자원에 의하에 달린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타락한 본성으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을 자원할 수가 없죠. 오로지 자신의 만족과 이익과 욕심을 위해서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인간의 성향을 육체의 소욕 또는 육체의 정욕이라고 표현하면서 육체의 소욕은 하나님을 향해 자원하는 마음과 상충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타락한 본성, 육체의 소욕으로 가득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을 자원할 수 있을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동시에 서원은 서원자의 자발적인 마음에 달린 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그러한 마음을 주시는 성령님의 사역으로 시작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서원의 시작뿐만 아니라 진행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원을 신실하게 지켜 나가려면 힘과 능력, 용기와 인내, 믿음과 소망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이것을 저는 한 단어로 표현해서 굳센 믿음, 굳센 마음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서원자는 이렇게 굳센 믿음과 굳센 마음을 가지고 신실하게 서원을 지킬 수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러한 마음을 주시는 분 역시 누구다? 우리 성령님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서원은 서원자의 굳센 믿음과 마음으로 진행되는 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그러한 마음을 주시는 성령님의 사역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발적인 마음으로 서원하고 굳센 믿음으로 서원하려고 서원을 지키려고 부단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열악한 상황과 연약한 마음으로 인해 끝내 서원을 지키지 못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깊은 좌절과 낙심과 회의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마저도 사용하셔서 선한 길로 이끄십니다. 이를테면 실패를 통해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고 무엇보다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서원은 행여 지키지 못할지라도 이 서원자의 마음에 일정한 작용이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사용하셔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한마디로 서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공했을 때나 실패했을 때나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서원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화감동하실 때 믿음과 소망과 용기를 가지고 서원해야 하는 것이죠. 항상 하던 대로만 하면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 성장을 위해서는 때때로 과감하게 담대하게 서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보다 성경을 더 읽기로 서원할 수도 있고요. 기도 시간을 더 늘리기로 서원할 수도 있습니다. 제자 훈련을 신청할 수도 있고요. 내년에 성경 통독에 신청할 수도 있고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사와 순장을 또 여러 가지 봉사직에 서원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서원을 했다가 미처 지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실패의 경험을 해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실패는 너무나 두려운 것이죠.
아무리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라고 하지만 실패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실패하는 게 두려워서 아무 서원도 하지 않고 현 상태만 유지한다라는 것보다는요, 차라리 실패할 때 실패하더라도 실패의 아픔을 겪는다 할지라도 서원하고 서원을 지키기 위해 한번 힘써보는 것이 우리의 신앙 성장에 훨씬 더 유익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 속에서 시작하시고 이루시고 어루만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동안 잃어버렸던 그리고 잊고 살았던 서원의 은혜, 서원의 능력과 위로를 회복하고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서원은 하나님과의 약속임을 기억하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또 주님 앞에 신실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